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프로 7 세대에는 M4 칩을 탑재해 영상 편집, 그래픽 디자인, 3D 모델링 등 고사양 작업에도 최적입니다. 11, 13인치 OLED 화면은 120Hz 주사율로 부드럽고 HDR과 돌비 비전 지원으로 영상과 사진 색감이 매우 선명합니다. 4 스피커와 스튜디오급 마이크까지 갖춰 영상 제작이나 회의, 음성 녹음에도 적합합니다. 에어 7 세대에는 M3 칩으로 일반 문서 작업, 콘텐츠 소비, 간단한 영상 편집까지 문제없습니다. 11, 13인치 모델과 다양한 색상 선택이 가능하며 가격도 프로보다 약 70만 원 저렴해 합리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. 현재 오픈마켓에서는 최대 10% 카드 할인과 추가 혜택까지 적용 중입니다. 고사양 작업용은 프로, 문서 작업과 콘텐츠 소비용은 에어가 추천됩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